이거
음. 뭐야, 들어갈 수 있나?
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일이 식습이래. 오늘이 일월 팔일 아니니? 오늘 구일이니?
일월 팔, 네.
팔일이지? 오, 일월 팔일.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일.
음.
아, 그래서 오늘 우리 참 잘 왔다, 야. 그지?
음.
그래서 다 이런 거 하는 거구나.
음.
식습.
근데 이거 누가 열다 만 거 같은데, 이거? 이거 위패.
어, 저분이 오늘이구나.
네.
그래서 사람들이 절하는 거야, 그지? 돌아가신 이봉창 의사가 오늘이야, 그지?
음.
그러니까 제사라고 자꾸 식습이라는 거야, 그지? 이봉창이 오늘 일월, 일월 팔일 날 생일, 돌아가셨나? 생일인가 돌아가셨어. 이게 있는 거면은 들어가도 되는 거야. 절하는 거니까, 그지?
음. 우리는 저런 안 한 거잖아요, 근데.
아이, 그럼.
자.
이거는 식구다. 팬들이, 팬이라기보다. 그리고 우린 이분 얼굴들도 몰라. 광복회장, 광복절 회장, 직무대행 김진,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장.
음.
국민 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이 중국에 있는 거 아니야?
그러게요.
그지?
음.
김희곤. 근데 한국인데? 한국에 어디 있나?
음.
저것도 뭐 쓰다가 떨어뜨렸나? 그지?
음.
그지? 누가 떨어뜨렸? 그래, 여기 써야지.
네?
여기 써야지. 네 이름. 자, 음, 어, 오늘 이천이십삼 년 잘 써, 좀 이쁘게.
음. 이거.
쓰고 네가 찍으면 되잖아. 그리고 꺼. 이럴 때. 이분도 일월 팔일날 오셨다, 야. 뭐야, 이거 이천이십팔, 아우, 얘는 무슨, 이렇게 못 쓰냐? 위에 써있네. 너 글씨 좀 잘 써.
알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아니에요?
이십팔 년으로 썼니?
네.
아, 미안하다. 여기 네 이름. 얘도 일산서구야. 그지?
음.
일산서구 너도. 어머, 어떻게 똑같이 일산서구야, 그지?
응.
어떻게 일산서구야 이 사람도? 그리고 오늘 왔어. 조금 아까 왔나봐.
응.
그 다음에 방문일월은 아, 가만있어 봐.
방문.
인원 두 명. 나랑 너랑 왔어. 그 다음에 뭐라 그래?
연락처.
아, 연락처는 됐고 아무도 안 썼어. 이봉창에서 안중근.
방문 소감. 잠시만요. 이것 좀 들고 있어요.
당연히 그런 건 당연히 봐.